우리 핑크 할래. 핑크.
조금 더 넣어볼까?
핑크 할래. 안 돼.
좋아하는 색깔 나올 때까지 하시면 돼요.
우와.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요.
와.
바다.
선생님 뭐하고 뭐를 넣으신 거예요?
아, 보라색 염색, 염색의 색깔에 저희가 산성, 산성인 레몬을 넣었더니 지금 바뀌었어요.
보라색이
어.
바꾼 것 같은데요?
신기하다.
보라색이면
와.
조금만 넣으세요.
자소엽 넣으신 거예요?
돌려야 되는데.
오.
네, 보라색 염료는 자소엽 추출액을 썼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성이잖아요.
이거 맞죠? 이거 봐봐. 오, 오, 이거 봐봐.
중성은 원래 물을 부어요. 물을 부으면 그냥 보라색이에요.
맞아요. 어.
보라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알칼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알칼리는 저희가 집에 가지고 계시는 베이킹소다.
오.
베이킹
베이킹소다가 알칼리거든요. 그래서 알칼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또, 또, 녹은다, 녹은다. 이사 녹은다.
선생님 는다. 자, 자 무슨 색깔이야?
봐봐, 봐봐. 우와, 우와.
여기 조금 네, 잡아봤어요?
오. 오, 나온다, 나온다.
자, 저어볼게요, 제가. 무슨 색깔이 나오지?
아, 색깔이 변했다.
우와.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야?
와.
우와! 무슨 색이 됐어?
마술이야, 마술. 오.
아이들한테도 좋은 수업, 그 다음에 어르신들한테도 좀 신기한 매직, 매직 같은 거예요.
음, 진짜 신기하다.
네, 집에 가서 아이들하고 오늘 자수 가져가시니까.